하겠습니다. 이 명제에 보면은 필요 조건이라는 단어하고 충분 조건이라는 단어가 있어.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이름 붙인 경우가 있거든. 그럼 언제를 필요 조건이라고 언제를 충분 조건이라고 하느냐. 자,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있었어. 근데 이 조건이 현재 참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P와 Q 모두 다 조건이잖아. 그러니까 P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조건은 <coughs> 충분 조건이라고 말할 수 있어. 이렇게 P가 Q에다가 화살표를 주는 경우, 이 경우를 충분 조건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Q가, 이건 Q의 입장에서 봤을 때 P에서 화살표를 받는 경우, 그러니까 더 큰 경우를 필요 조건이라고 칭합니다. 자, 그럼 좀 더 세부 설명을 해볼게. P 화살표 Q가 성립하는 경우에는 이 Q가 P보다 더 큰 집합이어야 되거든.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해보면 Q에 해당되는 진리집합이 P에 해당되는 진리집합보다 훨씬 더 많은 이런 케이스를 가리켜. 자, 이렇게 P가 Q에 포함되는 상태를 충분 조건이라고 이야기하고, P가 Q에 포함되는 상태를 Q의 입장에서 필요 조건이라고 불러. 근데 이제 아무리 이렇게 설명해도 이거 굉장히 헷갈리거든, 얘가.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이걸 좀 암기할 수 있도록 그 외우는 방법들을 각자마다 만들곤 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P의 기준으로 봤을 때, P가 주어일 때 충분 조건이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화살표가 무언가를 주는 행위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게 P가 Q한테 주는 거지. 충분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자, 그럼 Q의 입장에서는 P한테서 뭔가를 받는 거지. 왜 받았을까? 필요하니까 일정량을 받았겠지. 그래서 Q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화살표를 받았다는 건 필요 조건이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은 이 명제 조건 중에 이런 애도 있거든. P랑 Q가 서로 화살표를 주고받는 경우도 있어. 얘는 뭐냐면 P의 입장에서는 충분하니까 준 거고, 그리고 P의 입장에서 필요하니까 받은 거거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해당되는 경우야. 이걸 이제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 그죠? 네. 그래서 집합 표현을 필요 충분 조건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39페이지에 개념 6번을 봅시다. 자, 6-1번에 보면 이제 무슨 조건인지를 말하시오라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자, 6-1번에 1번을 보자. P 조건과 Q 조건에 X에 들어갈 수 있는 값들을 직접 적어보는 거야. 그래서 P가 더 규모가 큰 아이인지 Q가 더 규모가 큰 아이인지를 먼저 알아봅시다. 6-1번에 1번은 P가 크니 Q가 크니? Q가 더 커요. Q가. 왜냐하면은 1과 마이너스 1을 Q는 가지고 있지만 P는 가지지 못하거든. 그래서 Q가 더 크니까 P 화살표 Q가 돼야 되겠지. 자, 그러면 P가 Q한테 준 거네, 1번은. 이거는 무슨 조건이라고 부르지? 충분 조건이라고 부릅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그 단계를 알겠지? 먼저 P랑 Q의 그 명제 중에서 누가 더 규모가 큰 아이인지를 빨리 찾아야 돼. 여기서는 지금 Q가 더 크거든. 그러니까 P 화살표 Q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럼 문제를 보면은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라고 물어봤으니까 P를 주어로 놓고 봤을 때 본인이 준 거지. 충분하니까 준 거겠지. 그래서 충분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PQ를 구했더니 P랑 Q가 이렇게 겹쳐지는 경우가 아니고 P 따로 Q 따로 가고 있어. 이때는 필요 조건일까 충분 조건일까? 아무것도 아니야. 이때는. 이런 상황은 P도 Q도 누구한테도 화살표를 보낼 수가 없는 경우거든. 그래서 문제에 이런 경우는 나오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명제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이었습니다.